안녕하세요. 투자 대가들의 책 속에서 성공 투자의 길을 찾아가는 주식투자 힐링명언입니다. 오늘의 영상 제목은 인생과 투자의 단순한 성공 법칙 추세추종입니다. 오늘은 민트 인베스트먼트 회사를 설립하여 체계적인 통계적 트레이딩 기법을 적용한 최초의 추세추종 투자 자문회사로 성장시킨 투자대가 래리 하이트가 집필한 부의 원칙이라는 책에서 성공투자 교훈이 될 내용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주로 투자 또는 트레이딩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투자뿐만 아니라 인생 전반에서 자신이 살아가는 방식을 추세추종 투자 방법을 적용하여 성공한 삶을 살아가는 조금은 철학적인 이야기들이 오히려 감동을 주었습니다. 저자가 말하고자 한 내용은 첫째, 자신이 누구인지 잘 알아야 한다는 것이고, 둘째, 자신이 좋아하는 게임을 찾아라. 셋째, 어디서 어떻게 게임을 할 것인가 입니다. 저자는 가장 먼저 자신이 누구인지 잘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저자 래리 하이트는 이민 1세대의 가정에서 가난한 노동자의 아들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한쪽 눈은 실명이 되었고 다른 한쪽 눈도 시력이 매우 나빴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은 난독증과 시력장애, 가난 등으로 기가 죽어 자살까지 생각했다고 합니다. 때문에 어린 시절부터 학창시절까지 장애와 못생긴 외모, 가난 등으로 파티에 초대받지 못했고 공부 못하고 매사에 실패가 많은 힘든 시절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불우한 성장 환경으로 인하여 실패에 익숙해지는 법을 배웠고 실패가 두렵지 않았고 오히려 실패를 통해서 투자뿐만 아니라 인생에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웠다고 스스로 말하고 있습니다. 왜 실패했는지 그 이유를 찾아내면 다음 게임에서 두 단계 앞서 있게 된다는 실패의 혜택을 오히려 역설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알았다면 이제는 자신이 뭘 필요로 하는지 그리고 뭘 원하는지를 알아서 목표를 명확하게 정하라고 합니다.
목표를 세우는 방법으로 4단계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째, 인생의 목표를 5가지 내지 10가지를 적는다. 둘째, 그것을 서랍에 넣고 몇 주 후에 다시 꺼내보자. 셋째, 목표를 정교하게 가다듬고 범위를 좁힌다. 넷째, 우선순위를 정한다. 입니다. 이렇게 목표가 정해지면 목표와 관련된 일 외에는 소홀해야 하고 목표에만 집중해야 하기 때문에 인생이 훨씬 단순해진다고 합니다. 저자의 목표는 부자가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투자는 부자가 되는 길을 열어주기 때문에 투자야말로 저자의 평생의 일임을 알아차렸고 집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알았고 목표가 정해졌다면 다음으로 자신이 좋아하는 게임을 찾아라고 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게임을 선택하여 그 게임에 뛰어들라고 합니다. 재미가 있으면 힘든 줄 모르기 때문에 성공하기에 가장 좋은 베팅이라고 합니다. 좋아서 하는 일은 사실 일이 아니란 것을 잘 아실 것입니다. 저자는 트레이딩이라는 좋아하는 일을 찾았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저자는 트레이딩이 자신이 좋아하는 게임이 된 셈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에도 돈을 버는 방법을 알아낸 저자는 트레이딩이 무척 즐거웠고 너무 좋았기 때문에 줄곧 그 길을 걸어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게임을 찾았다면 이제 승률을 가장 높이기 위해서 어디서 어떻게 게임에 성공할 것인가를 생각해야 한다고 합니다. 저자는 게임에는 좋은 베팅과 나쁜 베팅이 있다고 합니다. 좋은 베팅은 자신이 감당할 위험보다 더 많은 돈을 벌 확률이 높은 베팅이고, 나쁜 베팅은 작거나 제한된 수익에 비해 잃을 위험이 더 큰 베팅이라고 정의합니다. 여기서 저자에게 좋은 베팅의 원칙은 추세 추종을 바탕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추세 추종은 위험을 최소화하면서 올바르게 베팅하여 막대한 수익이 가능한 기술과 규칙이라고 생각하여 저자에게는 단순하면서도 자신의 성향에는 잘 맞는 투자법이라고 했습니다.
저자에게 손실을 줄이고 막대한 수익을 주었다는 추세 추종의 정의와 핵심에 대하여 살펴보면 어떤 종목이 오르거나 내렸으면 적어도 얼마 동안 그 방향으로 계속 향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추세라고 합니다. 마치 물리학에서 어떤 물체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계속 움직이려고 하는 관성의 법칙과 유사하다고 생각됩니다. 추세 추종이란 이런 것이 잘 되고 있지 않으면 멈춰야 한다. 즉, 나쁜 추세일 때는 그 추세에서 빠져나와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반면에 잘 되고 있으면 계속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좋은 추세에서는 그 추세에 계속 머물면서 이득을 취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규칙이 저자가 말하는 트레이딩에 대한 추세 추종 전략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추세 추종 전략에서 몇 가지 주의사항을 살펴보면 저자의 추세 추종 전략은 결코 시장을 예측하지 않고 시장의 결과를 보고 추세를 판단하여 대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자는 만약 당신이 시장 예측 능력을 지녔다고 믿기 시작하면 매번 곤경에 처하게 된다고 경고합니다. 다음으로 저자는 스스로 늘 자신의 트레이딩이 틀릴 수 있다고 가정하는데 이런 태도가 필수적인 습관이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항상 스스로에게 자신의 투자 시나리오에서 생길 수 있는 최악의 시나리오는 무엇인지 질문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최악의 시나리오가 자신의 마지노선이 되어 얼마나 위험을 감수할지, 즉 어느 정도까지 잃어도 되는지를 스스로 알게 된다고 합니다. 만약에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손실보다 더 크게 잃기 전에 시장을 빠져나와서 자본을 보존할 수만 있다면 언제나 다음 기회는 또 온다고 합니다. 또한 저자는 추세 추종을 투자에만 적용하는 것이 아니고 인생에서도 적용한다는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추세 추종의 기본 이론과 그 시스템을 사랑과 인생에 적용하여 나쁜 결혼, 나쁜 직업 또는 나쁜 사업과 같이 나쁜 추세에 머물러 있지 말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추세가 가라앉고 있는데도 나쁜 상황이 지나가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사업을 시작한 후 수익이 형편없음에도 불구하고 5년 내지 10년 동안 사업을 유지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추세 추종 투자법과 같이 인생에서도 사업에서도 직장에서도 추세가 나쁠 때는 빨리 벗어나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나쁜 추세에서 벗어난 다음 상승 추세를 찾아서 올라타고 그 추세가 지속되는 동안 계속 타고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상승 추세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좋은 배우자와 함께하는 것 또는 상승세에 있는 사업에 더 많이 투자하여 성공하는 것 등입니다. 다음으로 저자의 추세 전략인 손실은 줄이고 수익은 늘리는 방법에 대하여 살펴보면 저자는 패턴이 명확할 때는 추세가 확실하지만 오르락 내리락 하는 변동성에서 추세를 어떻게 판단할 것인가에 대하여 가장 기본적인 방법 중 하나가 이동평균선을 이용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20일 내지 30일의 단기 이동평균선은 추세를 일찍 알려주긴 하지만 변동성이 심하고, 반면에 200일 이동평균선은 추세를 반영하기에는 느리겠지만 더 탄탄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일시적인 요동이 아니라 진정한 추세가 될 정도로 충분히 긴 이동평균선을 이용하는 것이 투자에 더 유리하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저자는 200일 이동평균선이 우상향하는 주식을 매수하여 자신이 잃어도 된다고 정해놓은 금액만큼 하락하기 시작하면 빠져나온다고 합니다. 결코 돈을 잃는 자리에는 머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매도 신호를 보내면 감정에 얽매이지 말고 손절매하는 원칙이 각인되어 있어야 공포에 빠지거나 압박감으로 성급한 결정을 내리지 않을 수 있다고 합니다. 반면에 수익을 늘린다는 것은 손절매 단계가 오기 전까지는 매도하지 않고 오름세를 즐기면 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20대 초반인 콜레이드라는 청년과 70대인 저자의 투자에 대한 대화 내용 중에서 공감하는 몇 가지 대화 내용이 있어 소개드리겠습니다.
변동성이 커서 어려운데 어떻게 뛰어난 성과를 낼 수 있나요? 라는 질문에 대하여 시작하기 전에 내가 얼마만큼 베팅할지, 베팅의 이유가 무엇인지, 언제 빠져나올지를 알고 한다. 그리고 매수하는 순간 매도를 염두에 둔다고 답변했습니다. 다음으로 얼마만큼 잃어도 된다고 결정하셨나요? 라는 질문에 대하여 한 번의 거래에 1%에서 2%까지라고 답변했습니다. 그리고 추세에 언제 올라타나요? 라는 질문에 대하여 신고가에 도달하면 뛰어든다고 합니다. 만약 6개월 평균 가격 위로 올라가면 그게 신호라고 답변했습니다. 리스크 관리는 어떻게 하나요? 라는 질문에 대하여 손실을 인정하지 않으려다가 길을 잃는 사람들이 많다. 손절매하기를 두려워하면 결국 파산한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상으로 래리 하이트의 부의 원칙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다른 기술적인 분석 책들과는 달리 특별한 투자 기술 또는 차트 분석 등은 이 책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추세 추종을 인생과 연관지어 자기 자신의 불우한 환경에서 투자를 통하여 인생을 성공으로 이끌어가는 스토리는 감동적이고 귀감이 가는 내용이었습니다. 공감되는 좋은 내용이 더 많았지만 모두 전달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끝으로 이 책은 이런 분께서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공한 투자자의 인생 스토리가 궁금하신 분, 추세 추종 개념을 투자의 기본으로 생각하는 투자자, 투자에 성공한 부자의 인생 목표가 무엇인지 궁금한 투자자 여러분에게 이 책을 권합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